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뜻밖의 테슬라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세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테슬라 소식과 함께 주요 뉴스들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영상은 오늘 테슬라에서 공개한 영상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테슬라의 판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영상입니다. 이와 함께 공개한 또 다른 영상입니다. 웅장한 사막을 배경으로 사이버트럭이 등장하는 영상인데, 이를 통해서 올해 중동에서 사이버트럭이 판매가 시작될 것이다 라는 것을 발표하였습니다. 현재로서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모델 쓰리와 모델 Y 판매를 시작한 상황인데 올해 안 사이버트럭 판매까지 시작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테슬라는 여전히 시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주요 국가에서 대부분 판매하고 있지만 사우디아라비아처럼 충분히 의미 있는 판매가 일어날 수 있는 국가에 새롭게 진입하는 모습도 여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과 중국 사이 전기차와 관련된 관세가 새롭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 같은 경우 사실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바로 작년 시월만 하더라도 유럽에서 중국으로부터 수입하는 전기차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관세를 이야기하며 엄청난 긴장을 유발하였었습니다. 이때 언급되던 관세가 높은 관세 같은 경우 사십오 퍼센트까지 언급이 되었습니다. 다만 테슬라 같은 경우 중국 국가로부터 받는 보조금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다른 중국 기업과 비교해서 아주 낮은 칠 점 팔 퍼센트를 부과받았었습니다. 테슬라는 칠 점 팔 퍼센트이지만 다른 중국 기업들 같은 경우 십칠 퍼센트에서 삼십오 점 삼 퍼센트라는 아주 높은 관세를 부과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현재 미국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시작되고 유럽과 중국 사이에 새로운 협정이 확인이 된 것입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유럽연합과 중국은 전기차에 대한 최소 가격 설정을 검토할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새로운 표현이 나오죠. 바로 최소 가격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최소 가격과 관련해서 아직까지 구체적인 수치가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바로 이 최소 가격이 과거 새롭게 부과되었던 중국에서 유럽으로 수출되는 전기차에 대한 관세를 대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현재 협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주 높은 가능성으로 기존 관세보다 훨씬 더 낮은 관세가 부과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 부분이 여러 각도로 아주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런 움직임이 발생한 데에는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분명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을 겁니다. 또 동시에 테슬라의 영향을 보면 아주 흥미롭기도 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중국에서 제조하는 전기차 같은 경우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현지화가 끝이 난 상황입니다. 다른 국가로부터 수입하는 부품이 거의 없다는 의미입니다. 미국에서 만들고 있는 테슬라 전기차 같은 경우도 일부 멕시코와 캐나다에서 부품을 수입하는 경우는 있지만 절대적인 부품은 미국 내에서 현지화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와 관련해서 테슬라는 관세와 관련해서 사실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과거 유럽에서 설정하였던 중국에서 만든 테슬라 차량 혹은 다른 기업의 전기차가 유럽으로 수출될 때 부과되던 관세가 사실상 가장 높은 비용을 발생하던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이 해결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밖에 중요한 테슬라의 관세와 관련된 부분을 정리하자면 중국에서 미국으로 배터리를 수입하고 있는데 이는 메가팩에 사용되게 됩니다. 다만 메가팩에 사용되는 배터리 같은 경우 지난 해방일 백악관 성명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에너지 산업 같은 경우 이 상호 관세로부터 면제가 된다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관세로 인해서 시장의 출렁거림은 계속되고 있지만 테슬라라는 기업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오히려 가장 큰 비용을 발생시키던 중국에서 만든 전기차의 유럽 수출과 관련된 관세가 훨씬 더 낮아지거나 제거가 되는 대형 호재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지금 시장 상황에서 이런 세부적인 내용이 주가에 바로 반영되고 있진 않지만 이는 실질적으로 테슬라 어닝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관세와 관련된 내용은 테슬라 소식을 정리하고 이후에 추가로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 밖에 웨이모 같은 경우 자율주행을 다른 국가로 진출하겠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바로 도쿄로 진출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바로 서비스를 시작하지는 않지만 운전자가 직접 운전하며 매핑을 시작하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을 시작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걸 보게 되면 테슬라와 웨이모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의 차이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웨이모 같은 경우 현재 존재하는 시장에서도 수익을 보지 못하고 손해를 보고 있으며 도쿄로 확장을 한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흑자 전환까지는 갈 길이 먼 상황입니다. 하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 스위치 한번 눌러버리니까 미국용 에프에스디이지만 도로 표지판만 공부하더라도 중국에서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에프에스디가 중국 전역에서 가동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큰 차이입니다. 웨이모 같은 경우 새로운 국가 한 곳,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아주 조그마한 도시를 추가하기 위해서 엄청난 사전 작업과 매핑을 거쳐야 됩니다. 이거 자체가 비용이죠. 그리고 웨이모 차량 같은 경우도 한 대 한 대 차량의 비용이 테슬라와 비교했을 때 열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흑자 전환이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서비스마저 새롭게 확장시킬 수가 없는 구조인데 테슬라는 스위치 한번 딸깍하니 중국에서 무슨 톨게이트마저 제대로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중국에서 최적화된 버전이 아니다, 파인 튜닝은 하지도 않았다 라는 건 너무나도 충격적인 일이며, 여기에 더불어서 조만간 나오게 되는 콜택스에서 트레이닝된 에프에스디는 테슬라 자율주행 성능을 다시금 한 단계 더 위로 끌어올리게 됩니다. 몇 년째 이야기하던 테슬라 자율주행의 근본적인 차이를 우리는 지금 눈으로서 현실에서 검증 가능한 주행으로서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이 생각보다 합리적이지 않기에 이런 엄청난 내용이 당장 주가에 반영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자율주행의 기술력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실 지금 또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있구나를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었지만 한두 분기만 지나게 되면 이 내용이 본격적으로 어닝에 스며들기 시작하게 됩니다. 기술력과 더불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자료에 더불어서 수치로까지 어닝으로까지 이 내용이 증명되게 된다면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자율주행과 관련된 미래 가치가 현재 주가에 반영되지. 또한 기가 텍사스에서는 사십만 대 모델 Y 생산을 축하하며 기가 텍사스 건물 위에 모델 Y를 통해서 사백 케이라는 문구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이를 보면은 각이 잘 잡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확보하고 있는 이 제조 능력이 앞서 살펴봤던 자율주행과도 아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의 교통은 자율주행이 되는 차량으로 모두 대체되게 되는데 이를 대체하기 위해서는 뛰어난 제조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웨이모 같은 경우 그래도 자율주행 산업에서 테슬라 다음 큰 격차로 이 위를 하고 있는 게 웨이모라고 볼 수 있는데, 웨이모 같은 경우 자율주행 능력 자체도 떨어지지만 하드웨어 생산 능력 역시 테슬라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시장은 요동치지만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과 펀더멘탈은 펼쳐질 수밖에 없는 미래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운과 실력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변동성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조차 이해하지 못하며 이 변동성에 휘둘리며 운 좋게 변동성에 의해서 수익을 보면 이걸 실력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통계적으로 검증해보면 아무 의미 없는 차트를 끌고 와서 혹은 기술적 지표를 가져와서 이거 덕분에 수익을 봤다라고 헛다리를 짚으며 강원랜드를 대신해서 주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 있는 투자는 그 변동성 자체가 의미 없음을 깨닫고 그 변동성이 모두 끝나고 난 다음에 가는 방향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게 된다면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장기 비전과 그 비전을 따라갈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느냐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 내년 말 발사되는 스타쉽에 옵티머스가 탑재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보여주었던 옵티머스의 움직임을 보면 벌써 바이든의 걸음걸이는 능가하였고 살짝 배 나온 아저씨의 스웩 있는 걸음걸이를 현실화시켰습니다. 이 옵티머스를 만드는 거 역시 테슬라이며 올해부터 약 오천 대의 옵티머스가 테슬라 공장에서 내부적으로 의미 있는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시장이 요동치고 변동성이 올라갈 때 여기에 함께 휩쓸리는 게 아닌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에 초점을 맞추는 게 진정한 장기 투자의 실력입니다. 그 밖에 관세와 관련된 추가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 트럼프 대통령의 구십 일 유예에 맞춰서 마찬가지로 보복 관세를 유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 다양한 상반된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X를 통해서 게시한 글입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는 중국인이다. 우리는 도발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우리는 물러서지 않는다. 라는 문구와 함께 마오쩌둥의 연설 영상을 공유합니다. 그런데 이 글 같은 경우 약 팔백만 뷰를 기록을 하였는데 스탁에 아주 인기가 높은 인용글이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마오쩌둥이 이 연설을 하고 난 다음에 오천만 명의 중국인이 굶어 죽었다라는 글입니다. 또 동시에 중국 상무부 대변인 같은 경우 미국과 여전히 대화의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상반된 것처럼 보이는 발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이 중국 외교부 대변인의 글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분명 과거 중국은 상당히 극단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난 국가입니다. 실제로 국가에서 국민을 상당히 잔혹하게 탄압하는 모습을 보기도 하였으며 역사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 체계가 그대로 유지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X라는 소셜 네트워크를 사용하였고 중국에서는 막혀있지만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중국에서도 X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아주 많습니다. 또한 중국 내부에 있는 중국인이 아닌 다양한 국가로 나간 중국인들 같은 경우 중국을 바라보는 각도 역시 아주 크게 차이가 납니다. 과거와 지금 중국인이 볼 수 있는 시야는 아주 크게 달라진 상황입니다. 중국인의 시야가 상당히 많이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와 같은 단순한 억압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 가능성, 저는 충분히 높다고 봅니다. 매일마다 관세와 관련해서 아주 다이나믹한 이벤트들이 발생하고 있으며 중간중간 긴장이 고조되는 순간은 반드시 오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은 트럼프를 믿을 수 없다, 미치광이다, 멍청하다고 욕을 하겠지만 트럼프는 치킨 게임에서 미치광이 전략이 주는 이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단순히 믿을 수 없다고 치부하기에는 미국이 가진 영향력이 너무나도 막대하고 실질적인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바로 이런 포지션을 활용하여 미국은 다가오는 구십 일간 다양한 국가와 과거보다 훨씬 낮은 수준의 관세로 무역협정을 새롭게 체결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의 갈등은 점점 더 고조가 되며 낭떠러지에 떨어지기 직전까지 서로를 밀어내는 싸움은 계속되겠지만 이 역시 큰 그림을 이해하지 못하면 극적인 타협으로 보이는 모습이 다시금 연출될 것입니다. 항상 지금 현재 시점은 무언가 달라 보이지만 이런 요동치는 시장은 항상 존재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은 다르다라며 사람들의 관심을 애타게 외치는 공포를 조장하는 의미 없는 관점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펀더멘탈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